네, 안녕하십니까. 둥이아빠입니다. 오늘 리뷰를 진행할 모델은 호이트 2017년형 클래시라는 모델입니다. 네. 클래시. 네. 요 클래시라는 말 지금 한 10번째 하고 있는 건데요. 네. 자꾸만, 네, 딴 일이 생겨서, 네, 중간에 끊다 보니, 뭐, 네. 쓰잘데기 없는 얘기죠. 네, 개인적인 사정이니까. 닥치고 이제 진행하자면, 네, 요 모델 같은 경우는, 호이트에서 나온 2017년형 입문기 모델입니다. 아주 앙증맞죠, 크기가. 네, 뭐, 저랑 비교해 보면은, 네, 아주 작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네, A2A가 28인치예요. A2A가 28인치인 만큼 아주 작고, 네, 다루기가 편리하죠. 네, 공간을 차지하는 그런 것도 좀 적고요. 그리고 요거는 파운드 조절 폭이 아주 큽니다. 네, 15파운드에서 70파운드. 네, 그래서 림 볼트만 풀어주면은, 네, 이 자유자재로 70파운드부터 15파운드까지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한번 실측을 한번 해봤는데, 실제 파운드는 이게 공장에서 오는 그대로 한번 이렇게 하나도 안 푸는 상태에서 당겨봤어요. 그랬더니 68파운드 정도가 조금 넘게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약간 한 2파운드 정도는, 네, 예, 좀 안 나온다는, 네, 다른 활들도 뭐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지만, 네, 이 조절폭이 큰 활들은 안 나오는 폭들이 좀 어떤 많이 나오는 건 한 5파운드까지 안 나오는 걸 봤는데, 요 활에도 한 2파운드 정도가, 네, 조금 로스가 생긴 것 같습니다. 꽉 채워도 한 68파운드가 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draw length는, 예, 18인치부터 29인치까지 조절이 됩니다. 네, 18인치부터 29인치까지. 한 29인치가 넘어가시면은 키가, 네, 한 뭐 185 이상 되시는 분들은, 네, 요 활 쓰일 때 조금 팔을 좀 구부리고 쏴야 된다는 거. 네, 왼팔이 좀 구부러지겠죠? 그래 쏴야 되겠죠. 네, 아니면 다른 활 선택하시거나. 네. 일단, 네, 뭐 30인치까지 조절이 되는 요 보우트의 퓨얼이라는 모델이고요. 두 모델 간에 좀 비교를 해보면 이 정도 크기가 생깁니다. 발생이 합니다. 아래를 거의 맞추면, 네, 밑면 정도 차이가 나죠. 네, 두 모델 간에 뭐 제품 차이가, 네, 이 정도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. 하나하나 이제 뜯어봐야죠. 네, 하나하나 뜯어보자. 그러면 요 활은, 어떤 느낌이냐면, 작죠? 입문기예요. 입문기인데, 그냥 입문기니까 싼 활 이렇게 느끼시면은 조금 오산이고 곤란한 걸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여기 들어가 있는 기술들은 입문기지만 고급 기종의 기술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대신 비싸죠. 네, 벤츠 C클래스가 벤츠입니다. 네, 벤츠예요. 작아도. 그렇지만 값은 비싸죠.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네. 요 TC Tech Light riser 같은 경우는, 많은 그 좀 비날이죠. 드라이 파이어라고 하죠. 이런 걸 막 쏴가지고 얘네들이 한 1500번을 쐈을 때 버티는 그런 riser를 버틸 수 있게 휘지 않고, 네, 그대로 강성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넣어놓은 그 riser 그대로가 돼 있고요. 이 림 같은 경우도, 네, 80파운드, 30인치, 네, 가지고 쏴보는 거죠. 네, 얘들이 한번 쐈을 때 한 1000발 정도 쐈을 때도 요 림이 버틴다. 그 정도 이제 강성을 들 수 있는 그런 이렇게, 림입니다. 예. GR 200이라는 그런 림이 들어가 있는데 아주, 네, 튼튼하죠. 그러니까, 네, 저렴한 활인데 고급 기술이 들어가다 보니까 완전 저렴한 활은 아닌 그런 것이 돼버렸죠. 네. 그리고 요 림 폭 같은 경우는 2와 4분의 1인치입니다. 여기부터 여기까지 2와 4분의 1인데 이 정도일 때 얘들이 뭐 stabilizing이나 균형 감각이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. 자기들 말로는. 그래서 자기들은 이 정도 림폭을 유지하고 있다고 하고요. 아, 캠은 클래식 캠입니다. 클래식 뭐 요 어린이용, 아니, 입문자용, 예, 요 캠을 클래식 캠이라고 하는데 뭐 올해 나온 새로 나온 캠이니까, 네, 뭐 이전 모델과 비교하다 보면 정확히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뭐가 정확히 좋아졌는지 모르겠지만 뭐 캠은 그렇다 치고요. 스트링 같은 경우는, 예, 퓨즈에서 만들어 나오죠. 예, 요 상급 모델인 파워맥스나, 네, 뭐 디파이언트 시리즈와 거의 유사해 보입니다. 네, 호이트 퓨즈 custom string이 들어가죠. 네, 뭐 재질은, 예, BCYX 같고요. 다른 회사들도 다 BCYX를 쓰고 있으니까 요 모델이 아무래도 BCYX string이 452X보다는 조금 더 스피드에서는 처지지만, 네, 대신에 진동감이 좀 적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메이저 회사에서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BCY X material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쏴봤어요. 아까 줄이 잘 돌아가나 안 돌아가나. 네, 절대 안 돌아가죠. 절대 안 돌아가는 건 아니지만 싼 활들 보면은 막 뱅글뱅글 돌지 않습니까? 그런 게 없어요. 일단은 그대로 잘 딸려오고요. 네, 쐈을 때도 틀어짐이 별로 없고요. 그리고 퓨즈에서, 예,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단품과 패키지가 있는데, 단품 같은 경우 활만 얼마나죠? 예, 활만 얼마 했을 때 52만원이고 패키지를 했을 때 62만원인데 패키지를 하면 뭘 주냐? 네, 4구 quiver입니다. 4구 quiver와 솔레스트 그리고 퓨즈 3핀 조준기를 이렇게 줍니다. 네, 지금 저도 당연히, 예, 패키지를 주문했죠. 네, 그랬더니 stabilizer도 없고 핍도 안 줍니다. 예, 핍 제가 낀 거예요. 네, 그런 걸로 봤을 때는, 네, 차라리 그냥 뭐 없는 살림에 활을 사서 쓰시려고 하신다면 요 활보다는 저는 차라리 퓨얼이나 엣지 SB-1을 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 패키지가 완성이 돼 있고, 네, 가격 차이도 크지 않고, 단순히 활만 산 다음에 좀 퍼포먼스 있는 활을 원하신다면 요 활에 액세서리를 바꾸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네. 단품을 사서 차라리 액세서리를 좋은 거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이 액세서리 어떻게 파냐? 예, 못 팔겠죠. 네, 제가 알고 가야 되겠죠. 참, 네, 10만원 차인데, 네, 소울레스와 조준기와 이 quiver를 산다는 거는 조금 좀 아쉽네요. 네, 아쉬운 건 정확히 아쉽다고, 예, 까대야 되겠죠? 까줘야, 네, 보시는 분들도 정확한 그런 게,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 무조건 좋다 좋다 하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. 무조건 좋다 좋다 하는 거는, 예, 거짓말이겠죠. 모든 활은 다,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으니까요. 네, 이렇게 뭐 쓰잘데기 없는 얘기도 좀 하면서, 다음 상황으로 넘어가자면, draw length는, 네, 아까 말씀드렸듯이, 18인치부터 29인치가 조절되는데, FPS는 회사 요 활 같은 경우는 300이 나온다고 합니다. 300. 그러면, 다른 활보다 많이 월등히 낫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죠. 29인치 때 300이니까 IBO 스피드를 환산을 하면, 네, 대략적으로 한 인치당 10 정도가 줄기 때문에, 예, 30인치 기준으로 말하는 거라서 요 활 같은 경우는 310 정도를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, 그 비슷한 활 중에서는 미션 크레이지가 있죠. 크레이지 2가 있는데 그게 한 307인가 뭐 8인가 이렇게 나올 건데 그거보다 조금 더 빠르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속도는 조금 더 빠르고, 예, 그렇죠. Breast height는 7인치예요. 네, 뭐 무난하죠. 무난한 breast height 7인치고요. 네, 무게는 3.5파운드 아까 말씀 한번 드렸죠. 그리고 네, 다 얼추 이 정도는 드린 것 같고요. 여기는 스트링 스탑이 없습니다. 네, 보통은 이 정도의 스트링 스탑이 있어서 스트링의 진동을 줄여주게 되는데 꽂을 수 있는 것도 없어요. 네, 추가로 나중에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죠. 그리고 그립 같은 경우는 상급 모델들은 다 목재인데 얘는 플라스틱입니다. 네, 플라스틱이에요. 다. 조금, 네, 뭐 원가 절감을 하기 위해서 했는지 모르겠지만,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딱 보시면, 네, 화살이 지나가는 위치가 약간 이 중간에서 약간 높죠? 네. 그리고 요 그립이, 네, 약간 더, 예, 중간에 가까운, 센터에 가까운, 네, 그립 가운데가. 그러니까 보통은 매튜나, 네, 보텍 이런 회사들은, 네, 이 D-loop이 거의 센터에 가까이 오게 만들고, 네, 호이트나 뭐 호이트, 네, PCD 그랬던가요? 네, 긴가민가한데, 네, 호이트 활들은 보면 요 D-loop이 약간, 예, 센터에서 위로 올라가게 예, 곧 맞게 생성이 돼 있습니다. 그리고 한번 일단 아까 쏴봤어요. 쏴봤는데 쏴 보니까 이건 뭐 제가 뭐 따로 페이퍼 튜닝이라고 할 건덕지도 별로 없이 들어가요. 요 패키지 상태에서는 솔레이스를 그냥 장착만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수평 맞춰서 D-loop을 달았는데 비행이 뭐 화살이 아주 똑바로 날아가요. 예, 그러니까 뭐 제가 아니라도 다른 데서 활을 사시더라도 자가 튜닝하기가 어렵지 않다는 거죠. 네, 상당히 쉽게 나온 활이고요. 당겼을 때 이 드로우 이런 이렇게 이 파운드가 늘어나는 게 보통 상급 활들은 이렇게 급격히 올라서 이렇게 쭉 갖다 뚝 떨어지지 않습니까? 얘는 산이에요. 이렇게 올라서 이렇게 내려옵니다. 네, V자를 내고 있죠. 네, 이렇게. 네, 처음에 당기면 한 3분, 한 절반 정도 당기면 이렇게 최고의 파운드 피크 웨이트이 올라가는 것 같고요. 그 다음부터 파운드 쭉 내려갑니다. 네, 조금씩 조금씩. 네, 뭐 아까 재봤으니까 믿어주세요. 네, 한번 <laughs> 당겨 볼게요. 이 29인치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고요. 네, 70파운드. 네, 사실은 68파운드죠. 이 좀 새까매서 제가 여기 돌려놨는데 이렇게 올리면 좀 새까매질 겁니다. 네, 풀 당길 때 68파운드죠. 네, 저 엄격히 말하면 68파운드인데 요 그냥 70파운드라고 하겠습니다. 이 70파운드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힘들게 당겨지지는 않아요. 네, 왜냐면 뭐 피크 웨이트이 좀 떨어져서 그런지 뒤쪽으로 갈수록 이게 좀 부드러워서 그런지 당기기는 아주 부드럽고요. 스트링 스탑이 없어서 그런지, 예, 이 진동이 떠는 게 약간 있습니다. 어마어마하지는 않아요. 약간 있고요. 또 대신에 쏘고 나서 stabilizer를 안 달았죠. 그런데도 이제 뭐 kicking 현상이 없습니다. 예, 얘 없어도 제가 한번 쏴볼게요. 별로 활이 안 들리고요. 대신에 좌우로 조금씩 움직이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쏘고 난 다음에. 네, 조용하죠? 활도 상당히 조용해요. 네, 한 발 더 쏴볼게요. 재밌어요. 네, 쏘고 싶은 마음이 좀 들 정도로. 스테비가 없어도, 네, 스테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마 요 앞쪽으로 좀 이게 많이 튀어나와서 그런지 얘가 들리는 게 없고, 네, 네, 대신에 요 스트링 스탑이 없어서 진동은 살짝 있다는 거. 네, 네. 전반적인 밸런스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네, 조용하고 작동도 잘 하고요. 깔끔합니다. 느낌이 되게 하급의 그런 느낌이 아니라 뭐 전반적인 느낌은, 예, 작지만 좀 고급스럽다는 거. 네, 그런 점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. 얘들이 타겟을 명확히 한 것 같습니다. 뭐 그냥 저가의 활을 만들기보다는 자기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잘 하는 대신 원가 절감은 못한 것 같아요. 되게 싸게는 못 만드는 것 같지만, 네, 작지만, 네, 잘 만든 그런 활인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한번 이 리뷰를 더 야외에서 진행을 해보고 싶었는데, 네, 좀 몸 좀 좋아지면은, 네, 그때 한번 더 해보든가 하고요. 뭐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겠지만, 네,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